정령 설명해드릴게요. 귀엽습니다. 귀여워요. 아! 죄송합니다. 개소리에서. 음, 황구. 태어날 때부터 상급이고요. 상급 판정을 받고요. 음, 따로 여러분들께서 무슨 뭐 전직을 시켜야 된다거나 그런 부분 없습니다. 그냥 홈페이지에서 이벤트 창에서 그냥 클릭 한번 하시면 얘가 태어나게 되고, 그 방법은 뭐 홈페이지에 자세히 써있으니까 따로 설명 안 드릴게요. 어, 황구는 일반 정령들과 똑같은 취급을 받고요. 황구를 넣으면 다른 정령을 못 넣고요. 음, 주변 이제 여러분들 뭐 타격정 정령이나 마법정 정령 보면 파티원들 전부 다 타격정이나 마법정 올려주잖아요. 그거랑 똑같아. 근데 다만 얘는 타격저항도 올려주고 마법저항도 같이 올려줘요. 동시에 십오 퍼센트씩 그렇게 올려준다. 중요한 거는 얘가 타자마자를 뭐 올려주냐 마냐 그것도 뭐 물론 좋지만 아까 설명드렸던 부분인데 그냥 좀 빠르게 하고 갈게. 하도 요청이 많아가지고 아까 했던 내용 또 하는 거예요. 자, 설명. 일단 황구는 이벤트 기간 십육 일이 지나가면 쟤는 없어지는 애입니다. 쟤는 두 번 다시 안 돌아오고요. 어, 쟤는 뭐 사냥을 많이 해가지고 무슨 뭐 보상을 받으면은 쟤를 영원히 갖고 갈 수 있다. 그런 거 하나도 없고요. 무조건 사라져요. 안 사라지는 캐릭 하나도 없이 무조건 다 사라집니다. 저 친구가 해주는 역할은 이 아이템들을 받을 수 있게끔 해줍니다. 축지법부터 우정반지까지. 이 우정반지 시스템은 누적 시스템이고요. 우정점수가 곧 정령의 친밀도하고 같은 말입니다. 여기 보시면 황구 친밀도 오십 써있죠? 친밀도 오십을 찍었으면 이게 곧 우정점수 오십 점이랑 똑같아요. 음. 그리고 하루에 쌓을 수 있는 우정점수 최대치는 삼백 점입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부분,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서 우정점수를 쌓고 쌓아가지고 하루에 최대 삼백 점 쌓아가지고 이십이 일 동안 해가지고 육천육백 점 모았어요. 그러면 끈기 있는 우정반지부터 싹 다 받으실 수 있어요. 여기까지 전부 다. 반대로 우정점 삼백 점 모아가지고 축지법 받았죠. 그럼 우정점 삼백 점이 안 사라져. 계속 쌓여요. 우정점 천오백 점까지 또 쌓여요. 그냥 누적이 누적. 어. 신선날 받았죠. 그, 그래도 천오백 점 안 사라져. 그대로예요. 삼천 점 쌓고 도발부 받고 그대로, 사천오백 점 쌓고 소탕형 받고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. 계속. 다 준다는 거예요. 그냥 다.
육천 점 쌓고 그냥 그대로 남아있는 거예요. 이거 두이갑도 거래불가 두이갑도 받고 그대로 남아있어요. 육천 점이. 그 다음에 우정반지 육천육백 점 딱 받고 그래도 육천육백 점이 남아있고 우정반지까지 다 먹을 수 있다. 다 받을 수 있다. 싹 다 받는다. 그게 이번 황구 이벤트의 정리입니다, 여러분들. 그리고 여기 아래 보면 친밀도 삼천 이상 쌓으면, 그러니까 즉 도발부 칠 일 이상 받을 수 있는 자격 요건이 되시는 분들 중에서는 추첨을 통해서 오백 명 추첨해서 그 정령 알 중에 랜덤하게 그냥 하나, 그러니까 황구를 준다는 게 아니고요. 황구는 무조건 사라져요. 남길 수 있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. 음. 황구는 사라지고 기존에 존재하던 정령 알들 중에 랜덤하게 그냥 하나 준다는 그 말인 것 같아요. 음. 그 거상 오르골 뭐, 어, 거상 오르골은 기존에 원래 줬던 거 그거 그냥 또 주는 것 같아요. 음. 알겠죠? 음, 여러분들. 우정반지 옵션은 여기는 지금 보면 안 나와 있는데 기존에 있던 그 우정반지랑 똑같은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음.
닌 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.
아, 제가 기린이 끼고 있네. 음. 기존에 제가 그 끈기는 우정반지 받았는데 생명력 사십에다 지력이 사십이거든요. 그거랑 똑같은지 안 똑같은지 팩트는 없어요. 홈페이지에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. 근데 모양도 똑같고 이름도 똑같고 색깔도 똑같은 거 보면 어차피 옵션이 똑같은 것 같아요. 그냥. 음. 생 사십, 지 사십. 아, 그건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나중에 바뀔 수도 있겠지?